오, 만생이다, 만생이다. 빨리 가면, 빨리 가면, 빨리 가면. 우와, 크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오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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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사라져, 사라져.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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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, 왔어, 왔어, 왔어. 으아, 으아. 오케이. 야, 어서. 오, 너 안 큰 거 봤는데 왜 그래 너. 아. 오우씨. 받았어, 받았어. 어. 아, 근데, 아니, 크진 않았어. 아, 다시. 자, 다시, 다시. Try again. 저기, 포크, 포크, 대꾸리, 대꾸리. 만세 튄다. 먹었다, 먹었다. 누구 거야, 누구 거. 와, 크다. 아, 못 먹었어. 아, 아까 컸나? 아니, 안 컸는데, 이렇게. 오, 먹었어! 어우! 우와, 컸어! 우와, 컸어! 다시, 다시, 다시. 야, 컸어, 컸어. 아, 조용히 해야 되겠다. 와, 씨.